레아를 그냥 두지 않아요. 자, 이 보배가 아까 있잖아요. 보배가 길거리에 담겨져 있는데 이 보배가 굴려 굴려서 어디로 가지고 끌고 가느냐? 레아를 하나님의 눈빛에, 사랑의 눈빛에 이렇게 돌릴 수 있도록 만들어버려요. 성령님께서. 그러지? 그래서 레아로 하여금 하나님 눈빛을 비추니까 하나님 눈빛이 레아에게 비춰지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그냥 온통 빠지게 만듭니다. 그 빠진 상태에서 누가 임신돼요? 네 번째 유다가 임신이 되는 거예요. 네? 임신되고 나니까 이 유다가 하는 고백이 있어요. 35절. 함께 읽을까요? 35절. 시작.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내가 이제는 어떻게 해요? 내가 이제는, 다 같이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 찬송하리로다.
이게 하나님 나라를 미리 누리는 가정의 이게 대표적인 이게 목소리예요. 내가 이제는 누구를 포기했다는 거예요? 남편의 사랑을 포기한 거예요. 내 남편은 누구요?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그러잖아요. 이스라엘은 내 신부다. 이스라엘 남편 누구냐? 나다. 그러잖아요. 나중에는. 그래서 이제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쁨이 넘쳤겠냐고. 그러죠? 그 가운데 임신한 사람이 누구냐면 유다예요. 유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과 교제 나누었던 레아의 그 사랑을 그대로 이게 누가 물려받냐면 유다가 물려받는 거예요. 그 시몬과 유다는 극과 극이지. 천국과 지옥의 차이야. 자, 보세요. 유다가 이제 요셉이 다 오니까 저놈 죽이자 그러잖아요. 이때 말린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는 안 된다 하고 말린 게 창세기 37장 26절 27절 함께 찾아볼까요? 이거 참 중요한 거라 이제 찾아봐야 돼. 창세기 37장 26절 27절 몇 장만 넘기면 돼요. 26절 27절. 참 눈물겨운 장면이 나와요. 함께 읽습니다. 유다가 다 찾았지요? 시작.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은이 간들 무엇이 유익할까? 그러죠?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에게 팔고 우리 손을 그에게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골육이니라 하매 형제들이 정정하였더라.
죽이지 말자는 거예요. 누가 그랬죠? 유다가 그러는 거예요. 유다의 성품 속에는, 유다의 기질 속에는 뭐가 충만하냐? 사람을 살리자는 이 사랑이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머지 형제는 요셉을 죽이자 하는데 이 사람이 나타나갖고 죽일 수 없다. 우리 권리 아니냐 하고 사랑이 미움을 정복하잖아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자, 요셉이 국무총리가 됐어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제 인질이 되어서 잡혀 있잖아요. 그런데 유다가 애굽 총리 앞에 하는 말이 있어요. 참 이 말씀 보면 너무너무 가슴이 뭉클해져. 창세기 44장 또 찾아야 돼. 44장 가봅시다. 33절 34절. 창세기 44장 한번 봅시다. 44장 33절 35절 34절 맞죠? 함께 했습니다. 시작. 청컨대 주의 종으로 아이를 대신하여 있어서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아이는 형제와 함께 도로 올려보내소서. 내가 어찌 아이와 함께 하지 아니하고 내 아비에게로 올라갈 수 있을까? 두렵건대 제가 내 아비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요셉이 가장 사랑하는 동생이 베냐민이거든요. 같은 어머니 뱃속에 낳았으니까. 베냐민 너무 이거 보고 싶은 거야. 그 베냐민 왔거든요. 그러니까 베냐민하고 같이 있고 싶은 거예요. 요셉 입장에서는. 그래서 베냐민을 볼모로 잡습니다. 그 너희들 필요 없으니까 가라. 이 베냐민과 함께 있겠다. 그러니까 형이 유다가 무릎 꿇고 통곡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얘기를 쭉 나누는데 그 베냐민 형 요셉이 있었는데 지금 어디 가서 산지 모르지만 그 아이 때문에 아버지는 죽을 지경에 있는데 베냐민만 여기 볼모로 잡혔다고 하면 아버지는 죽습니다 하고 아버지 걱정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 걱정. 아버지의 마음의 상처, 이 상처를 더 입힐 수 없다는 거예요. 유다 입장에서는. 그래서 베냐민을 아버지께 돌려보내주시고 그 대신 나를 볼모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볼모로 잡아달라는 거예요. 날. 왜냐하면 아버지가 죽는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는 아버지가 이렇게 오래 147세 사도로 만드는 건 유다가 역할하는 거예요. 유다가. 얼마나 효성이 지극하고 형제사랑이 얼마나 돈독한지 몰라. 그 자기는 죽더라도 자기 동생만은 살려야 된다는 그 사랑이 폭발한 거죠. 그 모습을 보고 요셉이 그냥 있냐고. 볼까요? 45장 1절 2절.
시작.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에게 자기를 알리니 때 그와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요셉이 방성대곡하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하잖아요. 방성대곡하더라. 통곡하는 거예요. 요셉의 이 통곡 속에 두 가지가 드러납니다. 하나는 시몬 형으로부터 받은 그 깊은 상처가 그 사랑의 빛에 의해서 치료받는 이 순간이에요. 순간. 그리고 유다 형의 그 사랑에 반해서 너무너무 사랑의 굶주림에 대한 그 사랑이 폭발하는 것이 방성대곡이요. 얼마나 그 소리가 컸으면 궁궐이 진동을 하고 바로가 있는 궁중까지 들리냐고. 여러분, 이게 하나님 사랑이 아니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누가 그런 역할을 만들어요? 유다가 그런다니까요. 그래서 유다가 어디에 딱 들어온 줄 알아요? 예수님의 족보에 딱 들어옵니다. 에? 야곱의 아들 중 12명 중에 딸도 있지만 12명 중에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온 사람은 유다 한 사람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미리 누리는 가정은 누구냐? 유다예요, 유다. 하나님께서 레아가 미워서 그토록 사랑의 눈빛을 보냈던 남편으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게 하신 것은 결코 아니에요. 오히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는 사랑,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은 믿음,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는 소망, 거꾸로 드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은 보배를 레아를 통해서 유다에게 주시고자 그 코너를 몰아넣은 거예요. 이것이 레아 입장에서는 잠시 받는 고통이고 아픔이요 고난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그를 감쌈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게 하는 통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레아는 막다른 골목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참사랑을 만나 고백하기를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찬송으로 충만했어요. 이것이 레아에게서 보배였고 이 보배가 훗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3절이 함께 읽을까요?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와 여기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야곱의 12아들 중에 누가 들어가요? 유다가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오는 거예요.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안에 들어온 사람 중에 유다를 넣어주셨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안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은 한결같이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가정으로서 미리 누르도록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신 성도들이에요. 그렇지만 그 성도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들이에요. 그 십자가의 길을 통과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를 미리 누리는 성도가 될 수가 없어요. 그 성도들은 자신의 행함과 뜻은 전혀 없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러나오시는 예수님의 용서하심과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함께하심이 오늘 현재 제가 있음을 고백하고 교회가 있음을 고백하고 가정이 있음을 고백하고 직장이 있음을 고백하고 삶의 터전이 있음을 고백하고 이 나라가 있음을 고백하고 이 지구와 우주가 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이. 이렇게 고백하고 찬양하는 분이 누구냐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미리 누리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내가 시작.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때까지 야곱은 레아를 쳐다봤겠어요? 쳐다보지 않았어요. 다음 주에 이제 제2막이 전개됩니다. 하나님, 레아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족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저의 사랑이고 저의 신랑이고 여호와 하나님만 나의 전부입니다. 레아는 고백하죠. 그 가운데 누가 임신되지요? 유다가 임신되고, 유다는 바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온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할렐루야. 네.